네, 안녕하세요. 셜로키입니다. 오늘은 지난 시간에 이어서 데이터 수집하는 시간을 한번 가져볼 건데요. 지난 시간에 배웠던 내용들 한번 간단하게 복습을 해보고 그 다음에 실제로 함께 데이터 수집하는 그런 과정을 가져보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우리가 rule-base라고 해서 통계 기반으로 거리 유사도 이런 개념들을 간단하게 들으면서 원래는 이 기계를 통해서 자연어 처리를 해결하려는 큰 분야가 이 rule-base 방식으로 어, 과거 우리가 접해봤던 챗봇들도 다 이런 rule-base 방식으로 구현을 했었다, 했었다라면은 지금 큰 흐름 바로 요 chatGPT라는 서비스를 통해서 많은 사용자들, 많은 일반인들도 접하고 있고 이 딥러닝에 대해서 많은 학자들과 전문가들도 이제는 가능하다라는 인식이 짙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내용에 대해서 간단하게 어, 봤었고요. 앞으로 우리가 함께 배워가고 함께 알아가야 될 그 과정들에 대해서 알아봤었어요. 그 첫 번째로 이제 이 데이터 수집하는 부분 오늘 함께 다뤄볼 예정이고요. 그 다음에 데이터 탐색, 이제 이 수집한 데이터들 중에서 우리가 함께 이 챗봇에 사용할 만한 데이터들라고 설정한 그 데이터에 대해서 한번 탐색을 해보고 그 탐색한 데이터들을 전처리하고 전처리한 이 데이터들을 rule-base 방식으로 챗봇을 만들어 보는데 사용하고 딥러닝 모델 활용해서 또 챗봇도 만들어 보고 이런 과정을 거쳐볼 예정입니다. 그러면 실제 실습에 앞서서 이런 챗봇을 만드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게 특히 데이터 분석이나 머신러닝, 딥러닝, data scientist 모두 지금 시대 모두에게 중요한 거는 바로 이 데이터예요. 데이터. 이 데이터를 어떻게 확보할 것이냐, 이 데이터를 어떻게 가공할 것이냐, 이 데이터를 어떻게 사용할 것이냐, 요게 핵심입니다. 우리처럼 이렇게 개인이 데이터에 대해서 접근하고 확보하려고 할 때는 당연히 한계가 따라요. 하지만 요새는 너무나도 오픈소스부터 시작해서 open, open dataset이라고 또 있거든요. 지금 여기 보이는 요 이미지, 제가 굉장히 존경하는, 물론 이분은 잘 모르고 저도 이분을 실제로 본 적이 없는데, 제가 챗봇을 만들기 위해서 dataset을 찾을 때 제일 처음에 어, 나왔던 분이에요. 그래서 dataset을 자기 GitHub repository에 dataset 만든 것들을 오픈해줘서 제가 이 송영숙님의 dataset을 활용해서 처음 챗봇을 만들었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렇게 데이터를 막 찾다 보면은 이 AIhub라는 단체가 또 많이 보일 거예요. 여기서도 굉장히 의미 있고, 여기는 공공 한국 그 인공지능 아마 협회로 제가 알고 있는데 굉장히 많은 데이터들을 질 높고 대량의 데이터들을 실제 서비스에 녹일 수 있고 연구할 수 있게끔 제공해주고 있습니다. 아마 제 생각에는 우리가 사용할 dataset도 여기 AIhub에서 찾아서 쓰지 않을까 싶어요. 그 외에 공공 데이터 포털이라는 것도 있고요. 여기에는 정형 데이터, 이런 통계 데이터가 사실 많아요. 그래서 공공 데이터 포털을 통해서는 어떤 수치나 숫자 관련 데이터들을 활용을 할 때 굉장히 도움을 많이 받을 수 있고요. 그 외에 Kaggle 많이 들어보셨죠? 전 세계의 데이터 분석가의 어떤 놀이터와 같은 곳인데 여기에도 생각보다 양질의 괜찮은, 왜냐면 실제 기업들이 이 Kaggle이라는 곳에 대회를, 경진대회를 열고 그 대회에서 우수한 모델을 사람들한테 이제 상금을 주는 그런 플랫폼인데, 그러기 위해서 자신들이 가지고 축적해왔던 어떤 그런 양질의 데이터들을 잘 정제해서 제공을 해줍니다. 그래서 이 데이터들을 활용하는 경우가 있는데, Kaggle은 아시다시피 이제 전 세계 특히 대부분 이제 영어로 이루어져 있어서 어, 이런 챗봇, 자연어 텍스트 데이터에 대한 그런 챌린지도 대부분 영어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와는 조금 안 맞는 부분들이 있고요. 우리나라의 어떤 Kaggle이라고 볼 수 있는 이 데이콘, 여기서도 굉장히 우리나라 기업들이 data scientist들이나 이런 학생들 많은 공모전에 참여할 수 있도록 기업과 민간을 연결시켜주는 또 Kaggle과 같은 그런 경진대회 플랫폼이고, 여기에서는 타이밍이 잘 맞으면 한글 데이터, 좋은 한글 데이터도 만들, 어, 얻을 수 있고, 각종 우리가 접할 수 없는 기업이 가지고 있는 데이터들을 확보할 수 있습니다. 이런 다양한 소스들을 활용을 해서 우리가 데이터를 수집할 수 있고요. 데이터는 계속 찾아보고 검색해보고 접해봐야지 어떤 데이터가 좋은지, 어디서 양질의 데이터를 얻을 수 있는지를 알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 함께 지금 이 시간 이젠 실제 구글에서부터 시작을 할 건데, 구글에서 어떻게 검색을 하고 어떻게 dataset을 찾아 나가는지 한번 실무자의 관점에서 같이 확인을 해 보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이제 실제로 dataset을 찾아볼 건데요. 우리가 dataset을 찾기 위해서 여러분들은 어떻게 검색을 하시겠어요? 저 같은 경우에는 처음 제가 챗봇 데이터 관련된 챗봇과 관련된 데이터를 찾을 때 음, 챗봇 dataset이라고 검색을 했어요. 그랬더니 이제 쭉 이제 구글에 나오죠. 그래서 맨 처음에 이 한국어 챗봇, 파이토치 딥러닝 챗봇이라고 해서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송영수님의 챗봇 데이터를 사용한 것 같아요. 딥러닝으로 어떻게 챗봇을 만드는지 궁금해서 한번 봤었던 기억이 나네요. 송영수님 데이터를 사용을 하고 이런 dataset을 우리가 접근할 수 있구나. 이게 바로 제가 처음 사용했던 그 챗봇 dataset이에요. 이걸로 사용을 했었고, 아, 이런 코드 내용들이 있구나. 그래서 뭐 이렇게 쑥 코드 내용도 한번 훑어보고 어떤 모델로 써서 챗봇을 만들었는지, 어떻게 구현했는지도 한번 보고, dataset은 어떻게, 어떤 dataset을 사용했는지도 확인을 해봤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챗봇 만들기 라고 해서 지금 실제 사용한 그 데이터들을 소개해주고, 사용 데이터, 네이버 영화 리뷰 데이터를 사용했네요. 이게 어찌 보면은 우리 python 배울 때 Hello World와 같은 그런 격의 데이터예요. 자연어 처리를 처음 전처리하거나 어떤 모델을 만들거나 어떤 시도를 할 때 이 네이버 분류 모델에서 많이 쓰죠. 영화 리뷰 데이터를 자주 사용을 합니다. 아까 앞에서 말씀드렸던 AIhub도 여기서 소개해주고 있고, 데이터 전처리했다라는 부분들 이렇게 코드로 어, 알려주고 있네요. 뭐 이런 내용들도 한번 간단하게 확인해보고, 어, 아까 우리 제가 말씀드렸던 AIhub가 또 바로 나오죠. 이 부분 여기에서 우리가 좀 유의미한 데이터들을 찾을 수 있기 때문에 여기서 자세하게 볼 예정입니다. 그 외에도 뭐 데이터셋 목록이라고 해서 다양한 dataset들이 있어요. 근데 지금 여기 페이지에서 제공해주는 이 링크들이 조금, 네이버 영화 리뷰는 괜찮나? 네, 네이버 영화 리뷰는 그대로 잘 있는데, 음, 이거는 어떤 감성분석 labeling을, labeling을 상세화하는 거고, 의도 분류 딱 보니까 영어죠? <clears throat> 코리안 혐오 발언, 음, 어, 이런 dataset들도 있네요. 분노. 이 텍스트 내에 어떤 혐오적인 발언이 있는지 없는지, 있다라면은 이제 어떤 성향을 띠고 있는지, 공격적인지 미움인지 뭐 이런 것들을, 그리고 어떤 거에 관해서 젠더에 관해서인지 아니면 이 bias의 안에 어떤 종류들이 있는지도 확인해 보면은 나쁘지 않겠네요. 음. 아, gender bias에 대해서 성차별 뭐 이런 것 같아요. 그래서 데이터, 아, 이런 COCO라는 라이브러리 활용, 활용해서 dataset 가지고 오면은 활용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이런 것도, 이런 혐오 발언 이런 내용들도 적절하게 그 챗봇의 특성에 맞게 필요할 때 사용할 수 있겠죠. 그 외에 이제 유사도 판별할 수 있는 이런 dataset들, 그리고 자연어 질의응답. 결국에는 우리가 이 질의응답 요 부분, 이런 데이터들이 필요한데 이 COCORD dataset은 어찌 보면은 그 벤치마크를 측정할 때 가장 대표적으로 쓰는 dataset들이에요. 그래서 굉장히 데이터가 방대하고 leaderboard 운영 중에 있다고 하죠. 좋은 모델을 만들어서 이 COCORD dataset으로 여기에서 제공해주는 그 측정 기준과 지표를 시도해 봤을 때 점수가 높게 나오면은 SOTA, 즉 내 모델이 현재 가장 정확한 정확도를 내고 있다라는 것들을 많은 사람들에게 공유할 수 있고 네, 발표할 수 있겠죠. 그리고 AIhub가 확실히 좋은 dataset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대화 모델로 챗봇 데이터, 이런 학습용 문답 pair, 챗봇 데이터라는 말은 결국엔 질문과 답변이 pair, 쌍으로 있는 데이터라고 보시면 돼요. 거기에 추가적으로 이렇게 그 대화가 어떤 성격을 가지고 있는지 라벨을 부여해준 dataset이네요. 아, 이, 이것도 성영숙님 거네요. 아, 이건 아까 우리가 봤던 거네요. 네. 봤던 거고. AIhub, 클로바, AI, wellness 대화, 한국어 대화, 트위터 기반 많이 있습니다. 아, 그런데 아마 인공 AIhub에서 제공해주는 부분들이 이제 이 dataset 유알엘이 좀 바뀌거나 이래서 지금 여기 있는 대화들은 대부분 not found로 뜨는데 음, 지금 요 아이콘을 보면은 AIhub favicon인데 아마 AIhub 쪽에서 이 dataset들을 뭐 폐기하거나 혹은 옮겼거나 이렇게 했었을 것 같아요. 이제 번역하는 dataset들도 있고 이렇게 dataset들을 잘 정리해 놓은 그런 곳도 있습니다. 국립국어 말뭉치, 그죠? 이런 것도 어, 좋죠. 근데 안 뜨네요. 카이스트에서 말뭉치 음, 좋습니다. 뭐 이런 다양한 dataset들이 있다. 여기도 한번 볼까요? 이천이십 년도긴 한데 아까 우리가 봤던 것들의 거의 연속이죠. 대부분 그렇게 비슷하게 쓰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우리가 어떤 dataset을 사용을 할 거냐.
이 송영숙님 거 dataset을 사용을 할 거냐. 근데 송영숙님 거 dataset이 물론 나쁘지 않아요. 여기서 씨에스브이가 안 보이긴 할 텐데 보이네요. 몇 개지? 뭐 데이터가 만 개가 조금 넘죠. 만 개 정도 있고, 데이터 용량을 보면은 뭐 친구 용량을 보면은 이 메가? 몇 메가도 안 될 거예요. 이 메가도 안 될 텐데, 아, 일 메가도 안 되네요. 이 정도 데이터 양으로는 사실 조금 한계가 있습니다. 저도 처음 챗봇을 만들 때 이거 플러스 AIhub에서 또 찾아서 진행을 했, 했거든요. 이런 거는 이제 나중에 한번, 아, 네이버 영화 감상 리뷰 이런 거는 그렇게 썩 좋지 않습니다. 우리가 왜냐면은 영화 관련된 거에 대해서 뭔가 얘는 또 챗봇 관련된 데이터도 아니고 지금 보면은 그저 리뷰에 대해서 그 리뷰의 성격이 어떤 건지를 지금 라벨 해놓은 데이터거든요. 이런 건 분류 모델을 처음 만들어 볼 때 사용해 보면 좋은 모델이고요. 그래서 어 이렇게 쭉 챗봇 dataset 혹은 한국어 dataset, 뭐 한국어 챗봇, 왜냐면은 영어 dataset도 굉장히 많기 때문에. 그런데 우리는 한국어 dataset이 필요하잖아요. 한국어 챗봇 dataset, 우리가 앞에서 대부분 봤던 것들, 네, 뭐 심심이 여기서 에이아이 공공데이터 구축했다고 하고, 제가 이거를 신청을 해봤는데 제가 잘 못한 건지 좀 답변을 받지 못했어요. 이 심심이라는 곳에서 대화형 에이아이 모델을 지원하기 위한 dataset을 자체적으로 만들었고, 그거를 이제 공개한다라고 해서 제가 네이버 카페까지 가서 어떻게 어떻게 신청을 했는데 일단은 받지는 못했습니다. 한 번 더 확인을 해볼 필요가 있고, 그럼 우리는 챗봇을 만들기 위해서 어떤 데이터를 활용할 거냐라고 했을 때 이 AIhub를 활용하는 게 저는 굉장히 좋다고 생각을 해요. 제가 여기에 근데 로그인을 하셔야 돼요. 회원가입을 하시고, 저는 미리 로그인이 돼 있어서 처음 들어가시면은 여기 엄청난 데이터들이 이렇게 많이 있죠. 엄청난 데이터들이 예, 많이 있어요. 여기서 화, 내 서비스가 내가 만들고 싶은 그 모델에 따라서 이 데이터들을 활용을 할 수도 있는데, 우리는 지금도 주간 인기 검색 일상 대화죠. 지금 챗봇이 아주 난립니다. 그래서 한국어 텍스트 가볼게요. 텍스트로 가보면은 dataset만 칠십오 건이 있어요. 굉장하죠. 기술과학 분야의 번역 데이터도 있고요. 일상생활 구어체의 번역 데이터들이 있고요.
번역 모델 만들 때 굉장히 많이 활용을 하겠죠. 전문 분야, 대규모 구매 도서 기반, 말뭉치. 말뭉치라는 거는 결국엔 우리가 아주 쉽게 그냥 띄어쓰기 단위로 한번 보면은 대규모, 구매 도서 이런 것들을 말, 근데 말뭉치라고 하면 조금 더 형태소 단위로 나눠서 대, 규모 이렇게 만약에 분리를 하면은 대, 규모 이렇게 두 가지 말뭉치 토큰이 나오는 거죠. 구어체 말뭉치 데이터. 우리가 탭, 챗봇을 만들 때 이런 구어체 데이터가 필요를 합니다. 그런데 질문과 답변 이렇게 쌍이 있는 데이터들이 사실 더 필요를 해요. 근데 이거는 딱 보면은 느낌이 AIhub가 요새 굉장히 좀 달라진 게 데이터를 제공할 뿐만 아니라 그 데이터를 학습시킬 수 있는 모델들도 함께 제공해주고 있습니다. 우리도 한번 여기에 있는, 제, 저는 여기에 있는 모델들은 안 사용해 봤는데 이번 기회에 한번 저런 모델들도 사용해 보는 것도 굉장히 괜찮을 것 같아요. 데이터 제공해주는 데이터 내용들을 보면은 이렇습니다. 구어체 말뭉치들이고 이 dataset에 이제 제목 이름들이 있고 어떤 곡에 대한 후기 같아요. 이런 것들은 어떤 질문에 대한 답변에 또 쓰일 수도 있겠죠. 하지만 지금 당장 그렇게 하려면 또 dataset을 만들어야 되는, 만들어야 되는 부담이 있기 때문에 우리는 일상대화 데이터를 찾아서 그 데이터를 활용을 해볼 예정입니다. 그러면 아까 처음 여기, 여기서 가볼까요? 일상대화 <clears throat> 데이터셋, 주제별 텍스트 일상대화 데이터, 트위터에서 수집 및 정제한 대화 시나리오. 아, 너무 좋죠. 대화 음성까지. 우리는 뭐 음성은 필요 없으니까 대화 요약한 내용들, 한국어, 에스엔에스, 구어체 텍스트 기반의 정보 검색과 대화 분석, 질의응답, 명령어 이해, 데이터 구축. 와, 여기 정말 방언까지 있어요. 방언까지 있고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제주도 어체별. 그럼 우리 맨 위에 있는 이 dataset을 한번 볼까요? 용량이 한 요 정도 되고요. 다운로드는 아직 천 명 정도가 아, 안 됐네요. 음.
한국어고 JSON 형식으로 라벨돼 있고, 챗, 챗봇 서비스, 우리가 만들려고 하는 이 챗봇 서비스에 사용할 수 있을 것 같고, 각각의 주제에 따라서 어, 이거 괜찮겠네. 다양한 주제에 대한 데이터의 분포가 이렇게 비슷하게 있다라는 거는 굉장히 의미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대부분 데이터들이 한쪽에 쏠려 있거든요. 아까 네이버 영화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했어요? 여기에 쏠려 있겠죠? 그런데 지금은 각각의 주제에 대해서 다양하게 데이터들이 골고루 분포되어 있고, 건수도 한 십만 건, 물론 뭐 십만 건이 빅데이터라고 하기는 어렵지만 그럼에도 우리가 연습용으로 쓰는 데는 적지 않다. 쓸 수, 재밌게 써볼 수 있다. 이 주제 안에 있는 데이터들 안에 이런 단원, 지시, 언약, 표현이라는 특성들도 같이 라벨이 돼 있는 것 같아요. 플랫폼, 이런 플랫폼에서 사용한 대화들을 가지고 왔나 보네요. 카카오에서 사용한 대화들을 거의 대부분 많이 가지고 왔네요. 아무래도 카카오 비중이 높다 보니까. 연령대는 어디가 가장 높을까요? 이십 대가 가장 높고 아주 좋습니다. 그럼 이십 대에 대한 챗봇 서비스 만들 때 굉장히 유용한 데이터가 되겠네요. 여기에서 사용하는 챗봇 서비스를 만들 때 사용한 어떤 모델들도 같이 제공을 해주고 있고, 지식 베이스 구축하고, 이런 여기 룰 베이스, 아 데이터 라벨 활용한 룰 베이스, 결국에 여기도 룰 베이스로 구현을 했네요. 이런 식으로 간단하게 지식, 지식 베이스를 만든다라는 거는 위에 있는 요 데이터들을 특정 카테고리나 특정 라벨로 다시 한번 재정의한 걸로 제가 대략적으로 이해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 서비스에 맞게끔 이런 내용들을 제공해 주기 위해서 위에 있는 데이터들을 아마 새롭게 재정의하거나 그랬을 것 같아요. 어디 샘플 데이터 한번 볼까요? 누군가가 이렇게 말했고 거기에 답변을 했어요. 말했고 답변, 또 거기에 대한 어찌 보면 위에 대한 답변이겠죠? 와, 이건 정말 찐 데이터예요. 이런 실제 진짜 우리가 사용한 데이터들을 얻기가 굉장히 어려운데 아, 이거를 잘 얻었네요. 데이터 labeling은 각각의 키 데이터의 그 key name은 어떻게 돼 있는지 설명을 해주고 있고, 이렇게 JSON 방식으로. 그럼 나중에 우리는 이 데이터를 다운받아서 Colab에서 이 데이터들을 하나하나씩 끄집어내야겠죠. 우리가 필요한 부분만. 그래서 좀 따로 정리를 하고 재정의하는 시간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데이터 탐색하기 전에 우선은 이 데이터 수집한 거를 정리하는 시간이 아마 먼저 가지게 될 것 같아요. 이 dataset 만드는데 이런 기관들이 함께 참여를 했고, 코난 테크놀로지는 에이아이 전문 기업이죠. 굉장히 괜찮은 dataset을 하나 발견을 했습니다. 저는 이걸 관심으로 등록을 하나 해놓고 dataset 하나만 더 볼까요? 음, 트위터, 트위터 느낌은 조금 너무 축약거나 너무 이런 것들이 많아서 대화 음성이 저는 에스엔에스가 좀 궁금하긴 한데 SNS 한번 자세히 한번 간단하게 한번 봐볼까요? 샘플 데이터만 한번 보고 싶어요. SNS, SNS, 음, 남자고 서울 남자다, 몇 살이다. 아, 이것도 아까 여기 보니까 카카오톡 있는 이 대화를 이렇게 만든 거 보니까 여기도 앞에 있는 것처럼 카카오톡이나 이런 에스엔에스를 활용했다라는 것 같네요. 와, 데이터가 이백만 건이나 있어요. 이것도 괜찮겠는데? 이건 대신 요거처럼 과연 주제가 잘 나눠져 있을지 이런 게 조금 의문스럽긴 한데 그래도 한번 사용해 볼 만한 것 같습니다. 대화 음성 간단하게 봐볼까요? 이거는 아마 우리가 말을 할 때 이렇게 제가 말을 하면은 이 말을 먼저 에스티티라는 Speech to Text, 음성에는 그 주파수라는 특성이 있는데 음성 데이터를 텍스트 데이터로 바꾸고 그 텍스트 데이터가 모델로 들어가서 답변 텍스트가 나오고 그 텍스트를 다시금 스피치, 음성으로 발송해주는, 출력해주는 이런 데 사용하지 않았을까? 그래서 음성 데이터가 필요하거든요. 아, 여기는 대부분 음성이네요. 그죠? 음성, 이렇게 주파수, 특성 데이, 데이, 이 음성을 표현한 텍스트도 있긴 있는데 텍스트를 한번 보면 좋을 것 같긴 한데 다운을 받아봐야겠네. 그러면은 요거는 우리가 건들지 맙시다. 음성이 주이기 때문에 요약 부분 에스엔에스 뭐 이렇게 있으니까 우리는 일단 처음 시작을 하는 거니까 이 주제별 텍스트로 한번 시도를 해보죠. 여기서 하다가 좀 모자르거나 추가가 필요하면은 와서 또 다운받아서 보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다운로드를 누르면은 뭐를 설치하라고 나옵니다. 이 부분 이렇게 설치를 해주고요. 설치가 다 되면은 우리가 선택한 데이터들이 이렇게 나옵니다. 데이터 안에 있는 내용들을 보면 트레이닝 데이터와 validation, 학습 데이터와 검증 데이터들이 있고 그 데이터 안에는 원천 데이터, 로우 데이터와 labeling이 되어 있는 데이터들이 있습니다. zip 파일로 구성되어 있네요. 각각 그 에스엔에스 플랫폼에 따라서 분류가 되어 있네요. 음, 이것도 아주 좋네요. 사실 우리가 필요한 거는 질문 답변에 대한 페어라서 labeling 데이터가 필요 없긴 한데 전체 사이즈가 크지 않기 때문에 그냥 다 받겠습니다. 데이터가 굉장히 많고 용량이 크면은 이걸 다 받기보다는 우리가 필요한 데이터들만 골라서 받긴 하거든요. 예를 들어 비율이 카카오가 팔십이 퍼센트, 일 퍼센트였으니까 우리가 카카오 같은 챗봇, 자동 챗봇을 만든다 하면은 사실 이런 것들은 필요 없다라고 판단할 수도 있잖아요. 이런 데이터들은 뭐 지우고 받을 수도 있겠죠. 하지만 뭐 지금은 그리고 labeling된 데이터가 필요 없고 우린 단순히 질문 답변에 원천 텍스트만 필요하기 때문에 labeling도 원래는 안 받아도 되는데 우선 한번 어떻게 쓰일지 모르니까 전체 한번 다 받아보겠습니다. 다운로드로 네, 다 다운받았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다운로드 폴더, 이 주제별 텍스트, 데이터, validation, training, labeling, 원천 있는데 카카오를 네, 네 개로 나눴네요. 일단 트레이닝 데이터 하나만, 하나만 풀어볼까요? 용량 제일 많은 거. 지금 이제 알지비 풀어줘야 되는데 알지비 안 풀어지네요. 이 부분은 아마 제 뭐 피씨에 문제가 있거나 그러겠죠? 자, 이 부분은 따로 한번 해결을 해봐서 풀어볼 예정이고, 여기까지 같이 따라와서 데이터를 다운받으신 분들은 알집을 풀 수 있으면은 지금 이 트레이닝 데이터에 이 labeling 데이터 부분만 알집을 요거 다 풀어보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함께 dataset을 준비해 놓고 다음 시간부터는 이 dataset을 구글 Colab에서 불러와서 그 데이터셋 안에 있는 형태들을 확인을 해보고 이거를 재구조, 재정의, 우리가 사용할 dataset으로 다시 한번 테이블로 만들어보는 그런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네, 그럼 오늘도 수고하셨고 여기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